야, 야! 야, 너네 엄마 너 공부 방해될까봐 조용히 문 앞에 놓고 가셨다. 야, 숨은 쉬고 사시냐? 근데 너 진짜 시험 잘 봐야겠다. 아, 나야 떨어지면 농장 물려받으라고 아버지가 거운 주시는데 그래도 부모님이랑 떨어져 있으니까 부담은 좀 덜하지. 아이, 좋긴. 야, 미쳤다고 농사를 짓냐. 서울에 왔으면 서울에서 죽어야지. 떵떵거리면서 외제차에 좋은 옷 입고 나 제주도 한라봉이라고 무시했던 놈들 보란듯이 성공할 거야.